안녕하세요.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패키지 저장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꽤 많은 편집물을 디자인했는데도 여전히 늘 인쇄만 앞두면 <laughs> 긴장이 됩니다. 저도 그렇습니다. 한번 인쇄 과정에 넘어가면 수정이 쉽지 않을 뿐만 아니라 비용이 들기 마련이죠. 여러분들이 아무리 인디자인을 이용해서 멋진 결과물을 만드셨다고 해도 아, 그 파일을 컴퓨터 안에 폴더에만 두실 게 아닌 이상 우리가 인쇄나 출력 과정을 통해서 최종 결과물을 보셔야 되잖아요. 이미지 유실이나 글꼴 유실이 없어야 여러분들이 의도하신 그 그대로의 결과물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. 막 글꼴이 어, 굴림체로 막 그 변경이 되어 있다거나 뭐 이미지가 유실되어서 표현이 된다거나 내가 원했던 색상이 아닐 때 그때 그 쓴 후에는 고스란히 디자이너의 몫이거든요. 오늘 패키징을 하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확인하셔야 될 거는 이제 이미지 유실이 없는지, 또 그 이미지의 공간이 씨엠와이케이로 잘 색상 모드가 이루어져 있는지, 또 글꼴 유실이 없는지만 잘 확인하셔도 큰 실수를 방지하실 수 있습니다. 어, 혹시 또 작업하시면서 약간 여유가 되신다면 그 인디자인 화면 좌측 하단에 Preflight 영역이 있어요. 그 부분을 자주 확인하시면서 작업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